안녕하세요. 톡톡에너지입니다. 우리가 매일 타고 다니는 자동차는 대부분 휘발유와 경유를 이용하는 자동차인데요. 지금은 석유 제품이 이렇게 수송용 또는 플라스틱 등의 소재인 석유화학으로 대부분 쓰이지만 이전에는 자동차에 쓰이는 수송용뿐만 아니라 가정에서 난방용으로도 많이 쓰였기 때문에 서민 생활에서 꼭 필요한 에너지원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는 석유가 몇십 년 후부터 고갈될 것이다 라는 얘기를 들으면 아, 앞으로 우리 자손들은 어떻게 해야 하나 하는 걱정들을 많이 했었는데요. 몇십 년이 흐른 지금 석유 사용량은 증가했지만 고갈에 대한 걱정은 오히려 줄어든 것 같죠? 그럼 정말 석유는 고갈될까요? 석유는 발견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부터 주기적으로 석유 고갈론이 나왔었습니다. 미국의 지질학자인 마리온 킹 휴버트 박사가 천구백오십육 년 휴버트 Peak Theory에서 처음으로 석유의 최대 생산 시점을 발표하면서 사람들이 관심을 갖게 되었는데요. 천구백오십육 년 휴버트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미국의 석유 생산은 천구백칠십 년이, 천구백육십이 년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미국의 가스 생산은 천구백칠십팔 년이 정점이 될 것이라고 발표했었죠. 그 이후에 다른 학자들도 생산량이 하강하는 시점을 예상하기도 하였는데요. 실제로는 천구백칠십팔 년 이후에 석유 생산량이 삼십 퍼센트나 증가하였습니다. 그렇다면 박사님의 연구 결과가 틀린 걸까요? 우리는 먼저 석유의 매장량과 생산량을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석유 매장량은 사실 현 시점에서도 지구에 어느 정도에 매장되어 있는지 정확하게 알지 못합니다. 물론 에너지원은 유한하기 때문에 언젠가는 고갈될 수밖에 없겠지만 새로운 기술로 이전에 채굴하지 못하였던 석유와 가스를 더 캐낼 수 있게 된다면 실제로는 석유가스가 매장된 면적, 즉 확인된 매장량이 더 증가하게 되겠죠. 석유의 생산량은 실제 우리가 사용하기 위해 생산하는 양을 의미합니다. 석유의 생산량 또한 유가와 새로운 기술과 직결이 되어 있습니다. 유가가 낮은 경우에는 새로운 기술에 투자를 하여 어렵게 채굴을 할 필요가 없을 것이고, 유가가 상승을 하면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여 비전통 석유를 개발하여 더 많이 생산을 하고자 할 것입니다. 즉, 브라질 연안 깊은 바닷속의 소금층에 묻혀있는 석유, 캐나다의 모래석유, 미국의 셰일 오일이나 셰일가스가 증가한 것은 석유 가격이 상승하였고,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기술을 투입하여 기존에 채굴하지 못했던 새로운 유전을 계속 개발하여 생산하고 수익을 내는 것이랍니다. 즉, 석유 생산량과 매장량이 모두 증가한 거죠. 우리가 경제에서 배웠듯이 석유 가격도 수요 곡선과 공급 곡선이 만나는 곳에서 가격이 결정되는 것인데요. 이러한 유가에 따라 기술 개발의 움직임도 달라집니다. 역사적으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천구백팔십육 년 이후 유가가 급락하면서 새로운 유전을 찾으려는 움직임이 사라졌습니다. 그러니 산유국들은 공급이 수요보다 많아질 것을 우려해 석유 생산을 줄이게 되죠.
그러므로 천구백구십팔 년까지는 새로운 유정이 추가로 발견되지 않았고 석유 관련 기술도 개발되지 않아 석유 확인 매장량이 줄어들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이후 석유의 수요가 늘어나면서 유가가 상승하니 이전에는 채굴이 어려웠던 비전통 석유를 생산하는 새로운 석유 유정을 발견하고 기술도 개발하여 확인 매장량이 증가하였습니다. 최근에는 미국의 셰일가스, 셰일오일의 생산량이 전통적인 석유의 가격을 견제하기 때문에 가격이 많이 안정화된 상태인데요. 앞으로 인구가 계속 증가하여 석유 수요가 계속 증가하면 가격이 상승하게 될 것이고, 그러면 셰일오일, 오일 샌드 이외에 현재 확인되지 않은 석유의 확인 매장량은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겠죠? 오늘은 석유 매장량의 비밀에 대해 얘기해봤는데요. 다음에는 이어서 전통적인 석유와 비전통적인 석유인 셰일가스, 셰일오일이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야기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오늘의 톡톡 에너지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톡톡 에너지에게 큰 힘이 됩니다.